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? 우리 신랑이랑 나는.
아니 계속 그 정도로 그렇게 하면은 못 사는 거지 뭐.
왜?
네가 그렇잖아.
아 차가, 아 차가, 아 차가, 아 차가.
아차 아차 아차. 차라리 둘 키우는 게 낫지. 야, 애기가 둘인데 생활비를 안 준다는 게 이게 제일 큰 저기 아니냐? 얼마 벌었는지도 말도 안 해. 빚이 얼마인지도 말도 안 해. 얼마 갖다 갚았는지도 말도 안 해. 난 그런 게 화가 나는 거야. 어떻게 승찬이 과자값 10원짜리 하나를 안 주냐.
나는 마음이 편하웠어?
내가 지금 여기 눈물이 날라 그러는데 내가 딱 참는 거야 진짜.
아, 뭐 저희 조심스럽지만 이게 저희가 내용을 잠깐 얘기해보고 뭐 어떻게 알겠습니까마는 이게 남편분하고 저희가 한번 만나 뵈도 되나요? 뭐 네.
지금 어디?
지금 상태가 네. 그러니까 남편분의 의지는 어쨌든 지금 현아 씨하고 헤어지는 거에 대해서 지금도 반대 입장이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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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 입장이에요. 네. 반대 입장이에요.
가정을 지키고 싶다.
그럼요. 전화를 한번 해볼게요.
네. 네. 예정이 없던 거지만.
네. 어디야? 어디야?
여기 앞에요.
혹시 잠깐 들어와서 인터뷰,
이렇게 짧아요.
인터뷰,
이렇게 짧아요.
네.
남편 창피할 것 같은데.
그 얘기.
저는 사실 괜찮아요.
근데 걱정스러운 게 막 이렇게 막 하면은 혹시 두 분이 또 막 싸우게 될까 봐.